어깨로 배까지 좋습니다. 자, 하나 갑시다. 자, 이십 초, 이십 초. 우리 무릎 꿇지 마시고 다리 쭉 펴고. 오, 좋아요, 좋아요. 다리 쭉 펴시고. 시합 때도 또 너무 배려하면 안 되니까 손가락 꼭 오므려주시고 다리 꼬인 상황 좀만 조심. 당신도 체급차 있으니까 조금만 힘 조절하시고. 저 어깨를 꽉 눌러주시면 팔 조심, 기호 팔 조심. 정신 조금만 살살 갑시다. 어, 방 스파이더 치셨었네요. 항상 손가락 오므리시고 동료 얼굴 안 치게 조심. 저 중간중간 본인의 스타일로 조금씩 바꾸셔도 되겠죠? 딱 정해진 거 아니고 풀 가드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형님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렉 드래그로 정리. 그냥 knee on belly 가도 너무 좋고요. 다 좋습니다. 다 좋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옆에 사람 봐주시고. 오, 좋아요, 좋아. 연습하면서 너무 힘쓰지 마시고 부드럽게 둘이. 부상 있는 분들은 부드럽게. 오, 그렇죠. 허벅지가 안 붙었으면 형님 왼쪽으로 넘기실 수 있고. 자, 허벅지 꼭 붙이셔야 됩니다. 우리 아까 서로의 셋업들을 계속 방해하셔야겠죠? 허인 씨는 허벅지 붙여야겠죠, 그렇죠? 정인, 정현 씨가 왼쪽으로 툭 치면 넘어갈 수 있어요. 오, 나이스. 오케이, half guard holding.
이제 돌아보자. 손 바꿔야 되는데. 그치? 어, 어서 오십시오. 다음 선수. 두 시 방향, 오른발잡이는 두 시 방향. 세니 서시고. 민서 멋있게 한번 가볼까? 어, 연습 서시고, 체인하고. 좋습니다. 박스타일. 진짜 브릿지 엉덩이 빼기 좀 하시고. 좋았어, 좋아. 도는 거야, 계속 도는 거야, 도는 거야. 그치, 그치. 좋아, 제 스파이더 세팅. 어, 민서 델라이바를 제대로 걸어야겠다, 왼발에. 매트릭스. 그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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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. 민서 피니시까지. 피니시까지.